안녕하세요, 단테리움입니다. 오늘은 겨울철 택배, 택배를 완벽하게 안전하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이번 겨울을 보내면서 어, 터득한 방법이에요. 그래도 웬만하면은 영하 오 도 이하로는 어, 생물 택배를 안 보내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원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그래도 좀 안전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생물부터 포장을 해야 되겠죠? 어, 포장이 필요한 생물봉투, 그리고 오늘 분양 나갈 코코아로즈. 아시다시피 생물 택배의 가장 중요한 거는 첫째도 안전, 둘째도 안전입니다. 그래서 구피를 보낼 때는 암컷, 수컷 따로 포장을 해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제 한 공간 안에 암수가 같이 들어있다 보면은 서로 공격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핀도 상하고 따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뭐 생물봉투 포장하는 방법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어, 고무줄은 한 두세 개를 감아 주시고요. 고무줄이 하나가 찢어져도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빵빵하게 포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맞다, 잠깐만. 분양을 좀 보내다 보니까 이 손가락이 고무줄 때문에 자꾸 찢어져요. 그래가지고 고, 골무를 하나 샀는데 손가락 없는 사람 같기도 하고 병신 같은데. 자, 그리고 겨울철에 보낼 때 이 methylene blue, methylene blue 넣어서 보내고 있습니다. 제 거 구배 영상에서 보셨죠? methylene blue를 넣어서 보내주면은 이 온도 변화에 데미지가 오는 거를 현저하게 줄여줄 수 있다고 하, 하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분양 나갈 애들 생물봉투 포장은 끝이 났고요. 뭐 이렇게 이대로 보내면 안 되겠죠? 우선 신문지가 필요해요. 신문지, 신문지. 이 노숙자들도 겨울철에 신문지 덮고 자잖아요. 신문지만 덮어도 온도가 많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자, 우선 신문지를 이렇게 돌돌 말아 주시고요. 음, 말아 주시고, 그 다음에는 뽁뽁이, 뽁뽁이까지 감싸면은 이 완충 효과도 있고 보온 효과도 더해지겠죠?
자, 이렇게 신문지랑 뽁뽁이 포장을 해놓고요. 이제 스티로폼 박스, 아이스박스 하나를 준비하면 됩니다. 아이스박스에 신문지를 하나 깔아놓고, 자, 이렇게 넣어놓은 다음에 이렇게 덮어줘요. 이제 택배가 이동할 때 생물이 흔들리지 않게, 생물 봉투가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주기도 하고, 요 위에다가 핫팩을 또 붙일 거거든요. 이제 핫팩이 직접적으로 닿으면은 온도가 너무 뜨거워서 애들이 익어버릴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준 다음에 뚜껑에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구멍을 뚫어주는 이유는 뭐냐? 바람이 통해줘야 핫팩 지속 시간이 길어집니다. 따뜻하게 온도가 유지가 되고요. 원래는 이 스티로폼 가루가 날리, 날리기 때문에 쓰레기통에다가 대고선 뚫는데 저는 한 두 개 정도 뚫어줘요. 그리고 영하 한 삼, 사 도 이하로 떨어지면 핫팩을 두 개씩 붙여서 보내고 있어요. 이거 핫팩 뭐 얼마 안 하거든요. 하나당 천 원도 안 해요. 아낌없이. 이것도 일이에요, 이것도 일. 이제 잘 흔든 핫팩을 붙여주시면 되는데, 뚜껑에다가 최대한 구멍 뚫린 부분은 가리시면 안 돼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바람이 통해야 온도 유지가 더 잘 되기 때문에. 그래서 뚜껑을 덮어주시고 이제 안전하게 박스 포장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끝! 자, 이렇게까지 포장을 했는데 죽는다 그러면은, 어, 보내면 안 되는 날이에요. 좀 따뜻한 날 골라갖고 다시 보내야 돼요. 저는 물론 사착 보상 다 가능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가능하면은 직거래나 고택을 이용하는 게 좋겠죠. 아무튼 이번 시간에는 겨울철 생물 택배 포장하는 방법 알아봤고요. 다들 즐거운 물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